Weeds here growing.
Yeah.
I'm not really good at quite traditional. When I see our neighbor, oh, it's all like this.
Yeah, you see it a lot.
Yeah, it's all Dutch. It's like our Dutch.
지금 무슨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타일 밑장 빼기, 아, 타일 빼기. <laughs> 나는 깨졌대.
우리 이거 지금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언니가 이거 이제 관리하기 힘들다 해서 새로운 타일을 깔 거거든요.
응, 응, 응. 네.
근데 이거를 처리해야 되잖아. 그래서 언니가 당근마켓, 네덜란드 당근마켓에
네.
당근마켓 같은 망고나
해서 저분이 들고 가기로 했어.
응?
근데 혼자 온 거야.
응.
이걸 어느 세월이 혼자 다 해.
어,
공짜로 주는 거. 그 대신 이제 나는 내가 일 안 하는 대신 저 사람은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들고 왔는데 혼자
네.
안 그러면 내가 다 일해야 되니까.
와서 우리가 도와주는 거지.
아,
우리
안 그러면 이거
알겠어요.
K 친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삽질 좀 잘하시네요.
제가 유럽 와서 제일 는 게 삽질입니다.
이야, 삽질 전문가.
맞네. 여행 가서 삽질하고, 진짜 삽질하고, 맞네.
계속 삽질. K 삽질.
여기만 한번 하자.
어질어질하네.
여기까지만 하면 돼.
이거?
와,
여기까지만 하면 된다.
오케이.
지금 진행 상황. 이게 1,000개야?
달인 됐다.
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1,000개. 맛있는 걸로.
Hello, mevrouw.
맛있는 걸로 사자.
Hello, friet combi and kibbeling,
Ja?
and on haring, one haring please. Eén stuk.
Hier eten?
Yeah. Yes.
Iets hier?
Yeah. 자, 오늘 먹은 건 haring.
이게 하링이야, 하링.
Haring 적은 거 네덜란드 대표 간식 음식.
이게 약간 smell부터 맡아봐봐.
와, 비리다.
아니다, 식초는
와, 코 썩겠다.
오빠 환타를 준비했어, 그래서.
아, 저희는 여기 네덜란드 헤이그고요. 오늘 점심시간 때문에 지금 먹으러 왔거든요. 이게 정어리?
청어 아이가?
청어? 아무튼 이게 익힌 거예요? 센 거 같은데.
익힌 게 아니야, 삭힌 거.
삭힌 거. 약간 삭힌 거. 약간 식초에 약간 절인 거. 반 회는 아니고 그렇다고 익힌 것도 아니고 그 중간 약간 삭힌 거.
일단 오늘 이거 도전 한번 해볼 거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대구튀김 kibbeling이라고도 대표 음식 약간 피시앤칩 버전인데 네덜란드 훨씬 맛있어.
아, 이건 맛있겠다. 대구 튀김.
대구튀김.
소스는 garlic 소스로 했어요.
그다음에 감티.
네덜란드 그 제일 유명한 감티.
감티스.
네, 이거는 빵이 안에 이제 연어 샐러드 있는 빵이랑 안에 이제 뭐지 맛살 있는 거.
안에 원래 이거 싸먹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먹는 거예요?
아니 이건 따로 샌드위치고 이건 네 거고 네가 이거 다 먹어.
선택이야.
빵 없이. 빵이랑도 먹을 수 있는데 빵이랑 더 비릴지 싶어서 안 했지.
아, <laughs> 손이 덜덜덜 떨리는데.
내가
와, 이거 어떻게 먹노? 개비린데.
환타를 언니가 따라줄래? 바로 원샷하게.
그래. 아니다. 아까 아저씨 많이 사가더라 빵 해가지고 샌드위치로.
그래, 샌드위치로 먹어가더라.
자,
파이팅! 할 수 있다. 네덜란드 하면 하링 아이가?
아까 스타일로 들고 그래도 비리게 생겼나?
아니, 이거 맛있는 거라며.
부산 사나이 아이가?
그래.
그래, 이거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그래.
들어서 입으로 이렇게
막 우액 이러면 안 된다.
원샷 안 해도 된다.
어.
어니언은 같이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너무 비리니까.
아니, 반만 먹을게요.
반쪽 잘라, 입으로. 생각보다 <laughs> 약간 적 씹어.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다.
응?
나왔다. 이 긍정의
음.
어?
응인가 부정의
왜 안, 괜찮아?
음.
어, 진짜?
그러니까 생각보다 낫잖아. 그러니까
연기하지 마라.
음.
지금 내 먹이려고 일부러 숨 안 쉬고 있다.
무슨 맛 같은데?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 맛 있나?
이게 솔직히 양파 때문에 좀 괜찮다.
아, 진짜?
그래도 같이 먹는다. 감튀 맛있다.
한번 먹어봐. 생각보다 안 비려. 내 알지?
이거 먹으니까.
진짜?
생각보다 안 비리다.
그래?
감튀 맛있다.
빵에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하나 더 먹어.
하나 더요.
빵에. 이거 2.5유로. 한 마리.
생각보다 괜찮아. 어떻게 손 떠노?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
맞지? 생각보다 안 비리다.
아니다.
응, 그거 빵에 먹어도 맛있었겠다, 언니야.
진짜가. 그럼
응.
그니까
다음에 빵에 한번 먹어봐.
하나도 안 비리다.
이렇게도 먹어보고 빵에도 또 먹어보고 해봐봐.
여기 놔둔다고. 감튀.
응.
감튀에 뭘 소스 뿌렸는데 맛있다.
응. 맞나?
와.
빵에 잘 구웠다. 마요네즈 먹어야지. 또 감튀는 또 마요네즈지.
응? 와, 역시
하링 괜찮네.
네덜란드는
감튀입니다.
역시 감튀지.
마요네즈.
부드럽다.
응.
와, 나 진짜 비릴 줄 알았거든.
난 엄청 비릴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
그래서 난 no thank you. 아빠 옛날 먹으면 별로 안 좋아하던데. 근데 빵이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
응.
괜찮지?
응.
생각보다 보들보들하다, 살이.
응.
이번에 대구튀김. 이거는 안 마실 수가 없다.
근데 피쉬앤칩스보다 난 훨씬 낫더라.
자, 자전거를 주차를 해놓고 네덜란드에 있는 슈퍼 들어왔습니다. 슈퍼마켓 체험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또 얼마나 또 물가가 다른지. 귤, 만다린 비싸네.
이거 봐봐. 귤 만다린 1kg에
2.7이네.
어.
키로당이잖아. 우리 1.1유로 샀잖아. 1유로.
응.
확실히 슈퍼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슈퍼가 비싸긴 비싸.
조금, 맞네, 맞네. 저거네, 저거네.
생면은 더 비싸지.
토르텔리니 4.74. 비싸. 우리 그때 이탈리아에서 그래 1유로씩 했는데.
이게 퍼퍼스인데 이 브랜드 맛없는데 이게 지금 다 나갔네. 이게 퍼퍼스.
간식.
두꺼운 두루치기 된 건데 썰어달래. 이게 안 썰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렇게 된 걸 이렇게 썰어야 되잖아.
시국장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면적이 넓어지고 두루치기 그렇잖아요. 근데 이건 벌써 이렇게 자를 수도 없다.
와, 햄 종류가 이렇게 많다.
이런 맛이 세려나?
그래, 이게 베이컨이잖아. 이걸 해 먹으면 되는데. 냄새 나나? 괜찮을 것 같은데.
언니한테 물어볼까?
냄새 나는 거 있으니까. 이걸로 해 먹으면 안 되나?
뭐 하려고?
아니, 두루치기.
안 된다.
딱 맞는데.
안 된 베이컨.
어차피 소금만 안 넣고 고추장, 간장만 살짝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나 아니 그거 다 그.
도전. 원래 이런 거 도전해야 되는데. 일단 그래, 같이 먹을 술 구경 한번 하자. 술.
레드로 갑시다.
레드가
네.
화이트 아이가.
DOC다. 쇼비뇽 4.3.
디오 레드 먹을까?
오늘 고기인데
그래. 이게 봐봐, 금액대가 좀 높지?
안 높은데 다 12한데?
12안가?
다 10,000원 안짝이야.
그럼 괜찮지.
응.
피노누아다.
어? 프랑스 피노누아?
프랑스 피노누아 8.
헉, 사자.
8이면 싸다.
어, 어.
12,000원이잖아.
이것도 피노누아인데?
괜찮지? 호주산 괜찮지? 이것도 피노누아네. 여긴 다 피노누아네. 9.
좋은데? 피노누아 모음집이야.
피노누아 싸네.
제일 싼 거 먹을까?
원래 3만원.
피노누아?
응.
요거 색인가 보다. 피노누아 이거랑 이거.
그래. 두 개.
오, 세일 안 한 거 같네.
8, 7.
우리가 좋아하는 종류.
네덜란드에 왔으니까 네덜란드 맥주 한 잔 먹어봐야지. 하이네켄 어디 갔네? 하이네켄이 병에 든 게 바뀌었네? 있네. 5, 7, 7유로. 6개에 7유로.
우리 오늘 저녁 메뉴가 뭔가요?
오늘 된장찌개랑 제육볶음입니다. 제육볶음.
와, 맛있게 해주세요.
지금 마조남입니다.
진짜 이거.
왜요?
마조남.
왜요?
마늘 조지는 남자.
많이 조져줬어요.
오늘 세수 안 했거든요.
그럼 더더욱.
오늘 세수, 아하.
써?
할 때.
이거 뭐냐면 베이컨이죠. 베이컨으로 만드는 제육볶음이에요.
이게 삼겹살 팔긴 한데 너무 두꺼워가지고.
응.
안 썰어주니까.
일단
그리고 딱 크기는 딱 좋아. 얇기가.
딱 대패 삼겹살.
딱.
아, 뜨거.
왜 그래? 썰렸어?
대파가 있어야 되는데.
응.
원래 제육볶음 대파인데.
밑밥 까는 거예요?
없어도 요 정도 한다는 거 보여주는 거죠.
네.
이탈리아에서 소금 없이 파스타 만들기 보셨죠?
그건 완전 성공.
네. 오늘은 대파 없는 제육볶음.
대파와 고기.
마늘. 마늘 넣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보다 마늘 더 많이 깝니다. 지금 해외에서 깐 마늘 많다 가지고. 다음에 볶아주시고
벌써 향이 너무 좋다.
양파
그리고
이거 때려 넣습니다. 이거 때려 넣어주시고
어떻게 완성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서양 제육볶음 느낌.
<laughs> 서양의 제육볶음
아,
이게
있어? <laughs> 서양의 제육볶음 있나?
서양식 퓨전
퓨전.
제육.
대표로 만든 거고.
맛있어 보이나요? 오.
매운데,
아, 뭐 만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몰라요.
아, 몰라요.
제육볶음.
제육볶음.
아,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매울 텐데.
아, 맛있게 해주세요.
네.
오늘의 와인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산입니다. 호주산.
Let's start by setting up my nightstand. This kind of looks like a wall plant. There is no MK. I bought clay though. Just I'll see you in
네덜란드에서 먹는 저녁입니다. 향 좋다.
좋다.
I'm dropping Hazel off to get surgery.
상태.
상태, 상태. 이거 되게 맛있는데?
맛있지?
맛있다.
이거 한번 먹어봐. 이모 보고 만든 거.
어. 오늘 먹으려 했는데.
그래도 많이 먹었다.
많이
아, 그래, 한 판?
맛있어? 오. 맛있지. 맛있다.
오,
많이 먹어.
인기 좋은데?
고맙습니다.
이게 안 더운데.
초장 딱 화이트 이 떨어져 버렸어. 신발을 왔어요.
크다.
와.